꽈리고추가 아직 식는 동안 저는 이제 또 시금치 감자국을 끓일 거예요. 감자 하나를 깨끗하게 껍질을 까서 잘라줍니다. 그리고 냄비에 넣고요, 그냥. 이렇게 감자 넣고, 데친 시금치예요. 데친 시금치가 있어서 시금치를 아이들도 먹어야 되니까 너무 크면 먹기 불편하니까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줄게요. 이렇게 썰어서 같이 담아줘요. 그리고 감자와 시금치를 넣은 냄비를 물을 넣고 됐어요. 물 1.5리터 정도 넣고 여기에 간편하게 먹기 좋을 때 요 육수 있죠? 요 육수 하나를 넣으면 좀 빠르게 요리를 할 수 있어요. 한번 요 육수 아래 맛들려서 요즘에 육수를 잘 안 내고 간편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얘를 넣고 전 한 번에 다 때려 넣어요. 다진 마늘 얼린 것도 하나 넣고요. 그다음에 다시다도 첩에 물 끓을 때 정도까지만 이렇게 소분한 다시다 씻어서 한번 넣을게요. 육수 내기 위해서 다시다도 이렇게 두 장 넣고 끓이겠습니다. 일단 끓이고 나서 간을 할게요. 그리고 아까 남은 4분의 1개 양파도 같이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 대파도 썰어서 나중에 넣어줄 거예요.
대파도 지금 그냥 넣어버릴게요. 이렇게. 마지막에 넣긴 한데 그냥 미리 다 넣겠습니다. 지금 국이 빠글빠글 끓고 있고요. 이렇게 끓어올리면 아까 넣은 다시마는 건져줄게요. 다시마는 건지고 여기에 된장 요 정도. 된장국이니까 된장을 많이 풀면 텁텁하다고 싫어하더라고요. 된장 한 큰술 정도만 넣고 나머지 간은 소금 간으로 할게요. 이렇게 넣고 된장이 많이 들어가진 않아서 텁텁한 맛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소금 간을 할게요. 소금 간을 할 때 맛소금보다는 천일염으로 조금 하는 게 조금 더 깔끔한 맛이 나서 천일염으로 간을 합니다. 네, 됐어요. 요렇게 해서 그냥 약불로 한 2분 정도만 더 끓이고 끝낼게요. 감자가 좀 더 익어야 되니까 이렇게 2분 정도만 넣고 끓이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 저는 팽이버섯을 부칠게요. 프라이팬에 기름을 달구고 고기 먹고 남은 팽이버섯이거든요. 이 팽이버섯을 여기다 그냥 그대로 넣고 두 개 정도면 되겠죠? 그리고 얘는 맛소금을 조금 넣어서 간이 되게.
붙일게요. 그릇을 따로 버리지 않고 이렇게 이 상태로 두 개만 넣어서 버무려 보겠습니다. 대충 이렇게 해서 이 팽이 위에다가, 근데 여기 팽이버섯 할 때 깻잎이 지금 3장이 남아서 얘도 같이 이렇게 썰어서 한번 넣어볼게요. 저는 깻잎을 좋아하니까. 일단 얘랑 자리를 좀 바꿔야겠다. 이렇게 해서 팽이버섯을 쭉 깔아줄게요. 그냥 팽이전처럼. 이렇게 깔고 여기 썰어놓은 깻잎도 그냥 같이 위에다가 올릴게요. 이렇게 해서 구울게요. 계란이 조금 모자란 것 같아서 하나만 더 풀어서 추가해서 넣을게요. 계란 하나를 더 풀어서 소금 조금 넣고요. 싱거우니까 이렇게 풀어서 여기 위에 올려줄게요. 지금 여기 국은 다 됐고요. 얘만 붙이면 돼요. 다 했어? 엄마 이거 버섯만 붙이고 갈게. 응. 어쩔 수 없지 뭐, 이미 다 쓴 거. 얘를 붙일 건데, 그 붙인 약간 중불로 해놓고 이걸 그대로 다 뒤집기에 너무 커서 반을 잘라서 뒤집을게요. 이렇게. 밥 줄게. 다 하고 있어요. 요렇게 해서 익으면 완성입니다. 끝!